안녕하세요. 트래블 키키가 아닌 데일리 키키로 돌아온 키키입니다. 제가 이제 여행 쪽으로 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요즘에 일이 좀 많이 바빠지고 하다 보니까 여행 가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 제 일상적인 이야기나 다른 컨텐츠들도 다양하게 좀 찍어서 올리고 싶어가지고 채널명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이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오늘은 제가 인천 용현동 쪽에 롤캣이라고 롤러 스케이트장이 있는데, 여기 많은 이제 연예인들도 와서 뮤직비디오도 찍고 이렇게 했던 장소더라고요. 저 혼자 간 건 아니고 이제 모임 어플 통해서 약간 레트로 모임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 모임 이제 회원분들하고 같이 여기 와서 롤러 스케이트를 타면서 즐겁게 재밌게 놀다 왔는데요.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롤캣에 오면 어린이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은 저희가 좀 거의 2시쯤 갔을 때라 이렇게 많진 않았는데 나중에 좀 손님들이 좀 많았습니다. 가격은 성인은 12,000원, 소인은 10,000원만 내면은 하루 종일 여기서 탈 수 있습니다. 여기 다양한 롤러 스케이트 있으니까 빌려서 타시면 되고요. 여기 직원들이 진짜 엄청 잘 타더라고요. 사실 진짜 저도 거의 초등학교 때 어렸을 때 타고 한 번도 그 이후로 타본 적이 없었는데 저렇게 저 직원들이거든요. 저 어른들은 다 직원들인데 엄청 잘 타고요. 저는 되게 오랜만에 타서 사실 조금 긴장도 되고 사실 이게 너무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잘 탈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막상 계속 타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 뭔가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떻게 매는지도 몰라서 <laughs> 직원분이 신발 끈을 매주네요. 일어서는 것도 되게 힘들었는데 이게 계속 타다 보니까 좀 많이 익숙해지긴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저기 아이들처럼 잘 타지는 못하고 그냥 앞으로 이제 가는 정도? 근데 나중에는 좀 정말 익숙해져가지고 금방금방 또 재밌게 타긴 했습니다.
여기 진짜 아이들 데리고 오시면 하루 종일 아이들 롤러 스케이트 타게 하고 편하게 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운동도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하체 운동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제대로 배워서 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 앞에 지금 쭉 가시는 분이 아까 저 신발끈 매주셨던 분인데 저분이 진짜 잘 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타다가 너무 배고파서 좀 이제 시켜 먹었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 찍기도 좋은 이런 스팟도 있으니까 이런 데 오셔서 사진도 찍고 추억도 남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진아오차 숭의점이라는 곳에 갔는데요. 여기 영상은 제 멘트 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톱으로 되어 있는 감사백인데요. 얘는 진짜 이제 모든 몸의 밸런스를 맞춰주시고요. 지금 이제는 겨울이 좀 끝나면서 봄이 오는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몸이 추웠다 더웠다 이러는 밸런스가 잘 안 맞춰지는 계절이거든요. 그래서 감소백을 제가 이제 추천해 드리는데요. 여기에서 일단은 내용이 있으시니까 천천히 보시고요.
이제 못 나가요.
아유, 이런 데인지 몰랐네.
저도 몰라.
저 공영 주차장.
아, 우리 지하 공짜라고.
진짜요?
응, 내가 미리 알려줘.
안 알려주셨어요.
네, 그냥 일반 차로 주문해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대신 저희가 SNS에 잘 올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한 바퀴 올렸어요.
네.
아, 차는 이렇게 엄청 말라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첫 잔은 안 마십니다. 첫 잔은 풀어주고 깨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첫 잔은 안 마시고 버립니다. 물을. 대신 물은 다 100도 물이어야 되시고요. 네. 네. 빠른 속도로 이렇게는 풀어주는 물이고요. 네.
찍으셔도 돼요.
이 물을 그냥 버리면 아깝겠죠? 찬물이니까 어쨌든. 그래서 여기 차 닭이는 따뜻해야 맛있습니다. 찬물이. 그래서 닭이 이렇게 데쳐주는 역할을 하시고요. 이렇게 차도 애완동물이듯이 애완 물건이 있습니다.
어, 이거랑 찍다니.
요렇게
우와, 진짜.
그래서 이렇게 따뜻하게 데펴줘서
우와, 신기하다.
대신 이게 100도물이기 때문에 화상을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두 번째 차부터는 마실 수 있는 물입니다. 그냥 얼마든지 그냥 하루 종일 우려 마셔도 차는 그냥 그 향의 그 맛이 그냥 나오기 때문에 커피와 틀리게 한 잔 마시면 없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마실 수 있는 거, 항상 우려서 다 마실 수 있는 이런 차의 내용이고요. 모디화차는 마시면은 하루 종일 여기에 꽃향이 입안에서 돌아간다고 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고 이제 많이 즐겨 마시는 차. 차를 담글 때에는 10초에서 15초를 안 넘깁니다. 왜냐하면 그 이상으로 넘기면은 차가 쓰겁거나 떫은 맛이 납니다. 네. 우리가 10에서 15, 요 정도 하면은, 그런데 우리는 개인적으로 한 12초 정도 되면 맛이 최고급으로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2초, 이렇게 제일 처음에 왔을 때는 15초까지 놔도 괜찮습니다. 많이 말라있는 상태라서 지금 15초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물은 여기 안에 남아있으면 불림작용이 그냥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물이 방울돼서 떨어져도 이 방향에 놨다가 물을 더 할 때에 넣을 때에 이렇게 잠그고 넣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냥 이거 차를 하고 있지만 깜빡할 때가 있거든요. 잊어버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 방향으로 이렇게 놓고 이번 차부터는 이렇게 마실 수 있는 차. 요거 마시면은 저녁에 이제 주무시는데 잠을 잘 때에 이제 내가 커피를 많이 마셔서 잠을 못 자게 이렇게 돼 있다 이런 내용이 없고, 속쓰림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재해주고 그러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리치차가, 리치가 뭐예요?
네. 리치는 학생들이니까 그건 잘 아시겠네요. 양귀비를 아시죠?
네.
양귀비.
네.
양귀비가 이전에 자기 미모 때문에 항상 먹었던 과일이 있습니다.
아, 그 과일 리치?
그게 리치죠.
아,
네. 근데 얘는 차하고 리치를 함께 조합을 해서 9번에서 20 몇 번까지 돌아가는 이제 합제를 해서 만든 차가 리치차예요. 그래서 그 작용이 리치에 있는 그 성분이 차에 많이 이렇게 함께 배합이 됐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면은 이제 미용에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트러블이 있을 때도 그렇고. <laughs> 대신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요. 이게 하루 종일 입에서 향기로운 그 향기가, 꽃향기가 그냥 남아있다는 게 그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천천히. 이제 금방 우리가 따갑게 데폈기 때문에 화상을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나오고 객탕.
막,
맞아, 맞아. 이제 발 끝났으니까 들어가실게요.
솔직히 진짜 커피 먹고 싶었거든요.
이제 깨워주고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와, 우와, 신기해요.
거기에 3분에서 5분 정도면 얘가 꽃이 핍니다.
이러다가 꽃이 피는 건가? 우와. 이건 진짜 신세계다.
그러면은 네, 꽃이 폈을 때 이제 드시면 되시고요.
꽃이 핀다고요?
각자가 요 앞에 컵이 있잖아요. 요거 각자 걸 챙겨놓고 있으시다가 좀 이따가 꽃차가 오면은 제가 이제 빨아드려야 되니까요.
네.
네. 천천히 좋은 시간 되세요.
한번
뭔가 물로 계속 뭔가 퍼져나가는 게 보이는 거야. 은은하게.
아까 너무 이쁘다.
왜 예쁘게 안 나오지?
좀 더 내려놓을까? 다시 올려놔요? 아니, 맞아. 여기 중에서 하나 주면 되겠다.
약간 과자랑 케이크 중간.
음, 맛있다.
음.
얘는 자스민이에요. 제일 위에는 이제 우리가 말리화차, 그 꽃차의 꽃, 뭐 우리 장미꽃, 장미화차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아,
근데 가끔씩 중간에 국화꽃이 있을 때도 있어요.
어.
네.
어.
얘 이름을 그러니까 차가 종류마다 다 이름이 있어요. 얘 이름은 한눈에 반하다.
어.
네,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어요. 좀 이따 제가 화차를 이제 여기에다가 따라 드리고요. 한번 마셔보시고요. 그래서 외국분들은 이걸 좋아하세요.
음,
그래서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네. 자, 자, 네, 여기다가
이거. 와, 저 엄청 신기하다.
네, 그리고
와.
핑크꽃이 나왔죠, 밑에? 그렇죠. 분홍꽃이 나왔죠?
음, 음.
네.
어항 같다.
<laughs> 예쁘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좀 다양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데 이게 일이 많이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좀 많이 좀 못 올리고 있지만 이렇게 틈틈이 좀 일상적인 이야기들도 영상 찍어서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최대한 좀 재밌고 유익한 정보들로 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감사합니다. 네, 그럼 항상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